안녕하십니까, 부라톤입니다. 지금 이제 강세장에 진입한 것 같습니다. 강세장이 뭐냐? 이 약세장이랑 강세장의 가장 큰 차이가 뭘까요? 약세장은 소수의, 그러니까 오르더라도 아주 일부 국지적으로, 뭐 예를 들면 강남 핵심지만 이렇게 오르고 풍선 효과는 별로 벌어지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별로 관심이 없는, 이게 하락기가 아니라 이제 약세장, 강세장, 이 하락기에서 이렇게 강세장으로 옮겨 타는 시점이 보통 약세장이라고 불리죠. 일부의 사람들이 이제 투자하러 돌아다니고 완전 꽁꽁 얼어붙었던 곳에서, 그런데 강력한 규제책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서 본격적인 강세장이 시작이 되었다. 언제나 정부가 본격적으로 참여를 하면 강세장이 펼쳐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대한민국 부동산 강세장의 역사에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어떻게 앞으로 진행될 것 같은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강세장. 한국 부동산 시장은 1960년 후반부터 시작된 경제 발전과 함께 여러 차례 강세장, 호황기라고 불리죠. 침체기를 반복해왔습니다. 보통 10년에서 12, 3년 주기죠. 각 시기는 정책, 경제 상황, 공급 수요 요인 등 복합적인 원인에 의해 촉발되었다. 1차 강세장이 언제냐? 1970년대 중반부터 1980년대 초입니다. 그래서 보통 75년부터 81년경까지 불리는데, 특별히 78년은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기, 뭐 전국 집값이 뭐 땅값이 100% 넘게 뛰기도 하고, 이 어마어마한 대폭등기였죠. 왜냐하면은 완전히 불모지였는데 개발이 되니까 외부에서 돈이 들어오잖아요. 나라에서도 돈을 쏟아붓고 차관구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돈은 투자된 만큼 지가를 올리거든요. 그러니까 한강의 기적으로 불리는 급격한 경제 성장, 산업화에 따른 도시인구 집중, 주택 수요 증가, 뭐 당연한 패러다임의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죠. 이 사진은 뭐냐면 1970년대 도산공원입니다. 그래서 강남이 본격적으로 이제 개발이 되고, 이 지역이 말 그대로 돈이 쏟아부어지는 지역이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한강 남쪽으로 사람들을 이주시키는 강력한, 저는 약간 이번 정부가 약간 반도체 벨트 쪽으로 사람들을 강제 이주시키는 비규제 지역으로 약간 비슷하게 완전 패러다임이 전환되는 시점에서 사람들을 국가의 힘으로 강제 이동시키는 듯한 인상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2차 강세장, 조금 나중에 또 각 강세장마다 자세하게 볼 거예요. 1980년대 후반, 뭐 올림픽이 일어났으니까 1990년대 초까지입니다. 이게 잠실 주 경기장 당시 1980년대 만들어지던 때의 모습이거든요. 1980년대 후반부터 1990년대 초반까지입니다. 베이붐 세대의 주택 수요가 본격적으로 증가한 시기이며 1990년대 초 노태우 정부의 주택 200만 호 공급 정책 발표 전까지, 그러니까 일기 신도시죠. 뭐 분당, 그다음에 일산으로 대표되는 일기 신도시, 이제 일기 신도시 재건축. 이 비슷해요. 지금 일기 신도시가 이제 재건축이 되고, 그다음에 반도체 벨트로서의 밀어내기가 일어나고, 거긴 비규제 지역이란 말이에요. 이게 뭔가 굉장히 맞물려 돌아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저만의 생각인가. 당시 정부는 이 시기에 부동산거법을 연착륙시키는 데 주력했죠. 그래서 노태우 정부 시절에 제1기 신도시를 통해서 김을 뺐죠. 이제 3차 강세장, 말 그대로 버블 세븐이라고 불리는 곳을 여러분 기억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서 2008년 금융위기 전까지. 원인은 1998년 IMF 외환 위기. 그러니까 원래 강세장으로 돌입해야 되는 시점이 왔는데 98년에 IMF가 빵 터지면서 눌렸는데 다시 금리 인하 규제 완화, 강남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으로 폭발적으로 이제 가파르게 상승을 했죠. 그래서 2006년에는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전년 대비 33% 넘게 상승하는 이 어마어마한 상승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특별히 서초, 강남, 송파, 목동, 그다음에 분당, 용인, 평촌, 이 버블 세븐이라고 불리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19.8%, 6.2%, 2.9, 1.4, 그리고 0.1, 2.2, 3.2. 그러니까 1998년 이후에 찾아온 이 어마어마한 상승기. 그래서 2000년, 2006년, 2010년에 이루어지기까지 버블 세븐 지역의 변화 그래프도 이렇게 우리가 참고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것을 보는 이유가 뭐냐면 2020년에 나온 보고서가 있는데 2020년에 있는 보고서에 뭐라고 써 있냐면 이 주기대로라면, 역사적 주기대로라면 2025년에 제6차 폭등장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써 있는 문서를 봤어요. 제가 2020년에 쓰여진 문서인데 이 역사를 기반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문서를 보고 당시 사람들이 에이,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진짜 25년에 대폭등기가 왔잖아요. 근데 이게 몇 년 지속될 것이라고 거기 써 있거든요. 보고 깜짝 놀랐어요. 2020년에 그것을 보고. 4차 강세장은 언제냐? 이거는 뭐 강세장이라기보다는 이런 강세장의 배경이 되는 부분들이 만들어진, 이때는 말 그대로 거의 오르지 않았습니다. 보수 정권은 기본적으로 집값이 많이 오르지 않아요. 2013년부터 2019년까지. 왜냐하면 공급 위주의 정책을 펼쳐 사람들이 집 사게 만들기 때문에 집이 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명박 정부 시절 하향 안정화되었던 2008년 금융위기도 한몫을 했죠. 박근혜 정부 시기에 9.1 대책 이후 신도시 공급 중단 및 재건축 가속화 정책, 그리고 2015년 분양가 자율화 정책 등에 힘입어 다시 상승세로 전환이 되었는데 비율은 굉장히 낮다. 그리고 제5차 강세장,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코로나 머니로 인한 2020년에서 2022년 초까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강세장은요, 이렇게 10년 주기 중에서 본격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올라가는 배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강세장은 2013년부터 2020년까지 한 사이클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강세장이 시작되어서 마지막에 이제 꺾일 때까지. 왜냐하면 2021년 말 2022년 초가 정점이고 그 다음부터 확 꺾여버렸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시중 유동성 그리고 초저금리, 강력한 규제 정책이 불안 심리를 자극해서 가격 폭등을 초래했고 오히려 길게 만드는 일들이 일어났죠. 문재인 정권 때. 그래서 한국 부동산 강세장, 경제성장, 인구구조, 유동성 증가, 공급 규제 정책 등 다양하게 이루어지는데 2020년대 코로나 머니는 이런 식으로 전 세계의 집값을 대폭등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본 이유는 뭐냐면 흔히 10년 사이클이라고 불리거든요. 그래서 6년 상승을 하고 4년 하락한다라고 하는 것이 대한민국 주택 보통 주기인데 이 구성하면 잘 맞아 떨어집니다. 지금 2021년 그리고 2022년 초에 꼭지를 찍고 4년 동안 하락의 시간을 거쳤죠. 엄청난 금리 상승을 통해서. 그런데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강남부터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고 한강벨트를 달아오르게 했고 옆으로 퍼져나가는 풍선 효과가 일어나고 있단 말입니다. 공급도 부족하고 전월세 폭등하고 이것은 전형적인 강세장의 현상인데 이 풍선 효과가 무서운 게 뭐냐면 어떤 식으로 진행해, 사실 풍선도 아니죠. 풍선 여기 밀면 옆이만 가는데 풍선 지금 어떻게 돼요? 이렇게 눌렀더니 여기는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다 같이 올라가잖아요. 내가 집을 내놨단 말이에요. 근데 몇 년 동안 전화가 안 해요. 막 1년, 1년 반 전화가 안 해요. 근데 어느 순간 갑자기 전화가 막 몰려서 오고 집 팔라 그러고 집값 올라가고 호가 올라가고 갑자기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올해 이번 강세장도 그랬어요. 작년 중반 뭐 강남만 이렇게 부글부글 끓고 막 그러니까 아 여기만 그러고 말겠지. 그래가지고 그때도 상승을 외치던 분들은 다 무시당했죠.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빠바바바바박 번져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규제 지역으로 막 몰려가는데 저는 이번에 삼성이나 SK가 반도체 뭐 450조, 600조 투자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경기 남부 평택 이쪽 부분에 투자가 집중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또 하나의 엄청난 boosting이 돼서 비규제 지역 쪽으로 사람들을 오히려 옛날에 강남 쪽으로 몰려간 것처럼 사람들 강제 이주 시킨 것처럼 비규제 지역으로 강제 이주 효과로 수도권의 대폭등이 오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풍선 효과는 강세장에서만 나타나는 전형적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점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래야 안 가질래야 안 가질 수 없는 강세장이 돼요. 이미 부동산 전에 주식시장에서 그걸 보여줬죠. 지금 새벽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했는데 어마어마하게 잘 나왔죠. 오늘 우리나라 주식 어떻게 될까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엄청 폭등을 하겠죠. 그래서 관심을 갖고 부동산에 사람들이 다 참여하게 돼요. 포모가 일어나거든요. 아, 나만 뒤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점점 주변 지역으로 번져나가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만 뒤처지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생각이 사로잡히게 만들고 너도 나도 들어오게 만들죠. 왜 지방분들이 지금 서울에 집중적으로 투자했을까요? 살기는 지방에서 살아야 돼요. 그런데 지금 토허제로 묶어놨잖아요. 그래서 비규제 지역으로 가는 겁니다. 에이, 비규제 지역으로 누가 가? 아니, 살기는 지방에서 살아야죠. 그리고 거기 팔고 수도권에 사놓는 거 아닙니까? 갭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으로 몰리는 거예요. 근데 토허제로 묶어놨으니까 그 주변 지역이 비규제 지역으로 퍼져나가죠. 그리고 안에서는 어제 봤지만 토허제 3, 4주 지나고 나니까 서울 외곽도 본격적으로 막 매물이 잠김 현상과 함께 폭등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보유세나 이런 세금 정책은 지금 약간 올스톱 된 상태인데 왜 그럴까요? 왜 그러겠습니까? 이제 내년에 이제 제 생각에는 이제 노도강이나 금강구 같은 데까지 이제 폭등이 시작이 되어서 본격적으로 사람들이 인식하는 기간은 내년 4월이나 5월 선거 앞두고 한두 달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선거가 끝나자마자 바로 세금 정책 들어올 겁니다. 어떻게 될까요? 세금 정책까지 들어오면 덮어지는 거예요. 이제 규제책까지 들어오고 공급 물량 줄어들고 그러면 이제 그때는 늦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의 예산의 범위가 허락하는 데 수도권 안에 외곽 지역도 상관없어요. 지금 평택도 달아오르고 있죠. 왜? P5 골조공사 하다가 멈췄잖아요. 작년 초에. 그래가지고 평택 극심한 침체기로 들어갔잖아요. 근데 그 공사 다 시작됐어요, 지금. 그리고 새로운 거 더 만든다고 합니다. 6만 명이 거기 몰려들 거예요. 예전에 평택 공사할 때 보셨습니까? 사람들 어마어마하게 바글바글 했습니다. 근데 그게 삼성전자가 반도체 침체기 들어가면서 한 번에 다 뺐잖아요. 공장도 멈추고. 그러면서 극심한 침체기가 평택에 찾아왔는데 지금 메모리, AI, 대부흥기, 그래서 반도체 벨트가 달아오르고 있잖아요. 그리고 SK 하이닉스 600조 투자한다 그러고 삼성 450조 투자한다 그러고, 그럼 소부장 안 들어가겠습니까? 당연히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 벨트 지역 라인으로 이제 5차 철도망 계획이나 이런 것까지 나오기 시작을 하면 걷잡을 수 없이 퍼질 거예요. 이제 그러기 전에 빨리 움직이는 강세장은 먼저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부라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